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앨범을 넣을 곳이 없어서 급하게 스크랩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지는 좀 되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쿱스랑 정한이, 슈아, 준이, 호싱이, 원우, 지훈이, 명호까지 했고요. 오늘은 이제 민규랑 도겸이를 해볼까 합니다. 두 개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민규 부분부터 뜯어볼게요. 해보겠습니다. 고! 일단 이런 얼빡이 있으면 좋단 말이죠. 아, 근데 이것도 쓰고 싶은데. 뜯어볼게요, 일단. <laughs> 아, 사실 제가 캐타포에서 그 키트가 다 리뉴얼 됐다길래 샀거든요. 근데 이게 레이 버전, 그러니까 페더슨의 레이 버전이 지금 품절이 떠가지고 이게 언제 입고가 될지 미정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연락이 와서 아, 그냥 취소하고 가까운 음반 매장 가서 살까 생각도 했지만 지금 또 캐랜 엠디도 뜰 거고 서울도 가야 되고 여러모로 지금 지출 내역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기다려보기로 했고요. 언젠간 주겠지라는 생각으로 <laughs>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캐럿랜드가 한 이 주? 이 주 조금 넘게 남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랬지만 그 되게 시야 같은 거를 많이 찾아봤었단 말이죠. 작년, 딱 작년 이맘때쯤에 그때 팔로우 콘서트를 했었어요. 첫 팔로우 콘서트. 그래서 거기에 갔었는데 그때가 그 한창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추첨제를 한다고 해서 욕을 왕창 먹었던 <laughs> 시절인데 제가 운이 좋게 또 당첨이 돼가지고
그래도 너는 좋은 자리 가서 울트라로 예쁘게 찍어줬으면 좋겠다. 들어가. 어이구! 야! 또! 아, 좋겠다.
저도 그게 플로어 일 구역이 당첨될 거라고 진짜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냥 친구랑 사 층 당첨되면은 야, 그럼 우리 그냥 사 층이나 가자 하면서 진짜 마음 놓고 그냥 결과를 봤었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플로어 일 구역 떠가지고 친구랑 둘이서 어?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혹시나 플로어 일 구역을 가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시야를 한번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좀 첨부를 해볼까 합니다.
나 괜찮아. 너 보고 싶지 않아. 맘에 없는 말들로 거짓말이라도 해야 돼, 해야 돼.
습관처럼 너는 말이 듣지 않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제발 이 없는데 어떻게 나 너무 살아.
시야는 좋습니다. 저도 그 처음 당첨됐을 때 좀 걱정됐거든요. 너무 사이드 아닌가 싶어가지고. 근데 생각보다 본무대가 잘 보이고 토로코는 진짜 완전 잘 보여요. 토로코는 그냥 완전 코앞에 여가지고. 그리고 그 멤버들이 사이드를 진짜 많이 와주거든요. 진짜 많이 와줘서 그래서 진짜 감동받았잖아요. <laughs> 아마 그게 제가 실제로 세븐틴을 본 게 처음이었을 어 처음이었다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사이드를 너무 잘 챙겨줘서 진짜 너무 감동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 버논이 버논이가 진짜 많이 왔어요. 진짜 많이 와, 와가지고 몰라 난 그날 그 완전 버논이한테 fall in love 했잖아요. <laughs> 그것도 제 옆에 중국인 분이셨는데 버논이가 최애인 분이 계셨거든요. 그분도 엄청 좋아하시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조금의 단점이라면 거기가 사이드다 보니까 핀 조명을 안 쏘면 사실 애들 가까이 와도 얼굴이 안 보여요. 그래서 그 핀 조명을 핀 조명이 조금이라도 늦게 오면은 이제 어, 누구지? 약간 이러다가 어 누구다 이렇게 되는 그런 면이 있다. 네, 그런 점이 있다. 근데 솔직히 고척이면은 저는 늘 생각하는데 가격 차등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좌석마다. 왜냐하면 솔직히 플로어, 그러니까 제가 사 층을 언제 갔었냐면 칠 년 전, <laughs> 아 팔 년 전, 팔 년 전에 타 아이돌 분 콘서트 때문에 간 적이 있어요. 사 층을. 그래서 그때 사 층 가고 고척돔을 안 가다가 이제 작년에 고척돔을 엄청 엄청 오랜만에 갔던 건데 이제 사 층에서 보다 플로어에서 봤잖아요.
너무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야랑 사 층 시야는 확연히 다른데 그거를 같은 가격에 받는다? 심지어 그때는 콘서트였으니까 가격이 십삼만 얼마였나? 그랬단 말이죠. 일반석 기준으로. 브이아이피는 십오만 얼마였고. 그러니까 브이아이피는 십오만 얼마고 일반석 십삼만 얼마인데 그 일반석의 가격을 모두 똑같이 받는다는 건 정말 이거는 양심이 없는 짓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보이는 게 다른데 가격을 똑같이 받으면, 물론 소속사를 욕하는 겁니다. <laughs> 당연히 오해는 안 하시겠지만. 너무 잘생겼지 않아요? <laughs> 아, 잘생겼어. 민규. 이렇게.
짠! 제가 생각보다 막 스티커를 와글와글하게 붙이는 건 잘 못해서 일단 이렇게 해서 끝낼게요. 뒤에는 명호, 그리고 여기는 민규. 넣으면 요런 느낌. 민규는 끝! 빠르게 이어서 도겸이 해보겠습니다. 겸이 겸이 도겸이. 아, 안 되네. <laughs> 안 되는데! 승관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승관 이거 하나 있긴 한데 하나로 될라나? 근데 이게 진짜 귀엽거든요. 아시죠? 어쩔 수 없다. 저거 하나는 있으니까. 아니 이번에 그 정기 모임을 영국에서 했잖아요. 도겸이가 주최자고. 그래서 그 해리포터를 다 같이 맞춘 게 너무 귀여우면서도 너무 부러운 거예요. 왜냐면 저도 아, 제가 해리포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냥 그런 거를 맞춰서 같이 해줄 사람이 열세 명이나 있다는 게 뭔가 너무 부러웠어. 그걸 또 도겸이가 다 사서 갔다면서요. 전 영국에서 산 줄 알았는데 영국에서 샀나? 아무튼 뭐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아무튼 세븐틴 평생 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의 바람이겠지만. 아니, 근데 요즘에 도겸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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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 그러니까 원래 잘생겼는데 그 머리가 너무 이쁘던데? 그 위버스콘 때부터 그 흑발에 그 약간 짧은 머리? 짧은 머리는 아닌데 또? 도겸이도 되게 마음에 든다 했잖아요. 그 머리가 너무 너무 잘생겼던데? 이 자리 완전 레이즈 레이즈. 그 약간 블루 블랙 같은 색이라고 들었었거든요. 근데 좀 너무 궁금한 게 애들 과연 태국에서 뭘 하고 온 걸까요? <laughs> 아니 이게 막 다 따로따로 입국을 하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정한이는 이번에 출국을 아예 안 했었고 왜 다 따로따로 입국을 한 것인가? 그냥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도겸이는 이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하면 도겸이도 끝입니다. 우후. 넣어줄게요. 민규가 뭔가 허전한데? 잠시. 짠! 이렇게 하면은 오늘의 스크랩은 끝입니다. 안녕!